네, 우리 같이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마태복음 26장 17절에서 19절까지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26장 17절부터 19절까지 말씀을 우리 같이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함께 합독합니다. 무교절의 첫날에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서 이르되 유월절 음식 잡수실 것을 우리가 어디서 준비하기를 원하시나이까? 이르시되 성 안 아무에게 가서 이르되 선생님 말씀이 내 때가 가까이 왔으니 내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을 네 집에서 지키겠다 하시더라 하라 하시니 제자들이 예수께서 시키신 대로 하여 유월절을 준비하였더라. 아멘. 네, 한 번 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을 함께 나눕니다. 주님, 이 시간 함께 해주시고 주의 음성이 들려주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부족하지만 주의 말씀을 전합니다. 전하는 자에게도 은혜 주시고 온전히 주의 말씀만 증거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오늘 마태복음 26장 17절에서 19절까지 말씀인데요. 하나님의 일을 성취하는 순종이라는 제목으로 같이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은 예수님의 공생애 마지막 유월절 식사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기 직전에 제자들과 함께 마지막 유월절 식사를 가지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공생의 마지막 유월절 식사를 최후의 만찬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유월절 식사가 성경에 기록된 이유는 단지 예수님의 공생의 마지막 유월절 식사이기 때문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이 식사 자리에서 몇 가지 특별한 일을 행하세요. 그 중에 하나가 우리가 가장 거룩하게 생각하면서 행하는 성찬 예식입니다. 예수님께서 포도주와 떡을 나누시면서 이것이 나의 피다, 이것이 나의 몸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성찬식의 원형, 모델을 우리에게 알려주셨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지속해서 지켜가라고 명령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도 이 마지막 유월절 마지막 식사 때 행하셨던 이 성찬식의 모습을 보면서 계속해서 우리도 성찬식을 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성찬식을 통해서 우리는 그리스도와 연합하는 그런 거룩한 은혜를 체험하게 됩니다. 또 예수님이 이 시간을 통해서요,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면서 섬김의 본을 보여주세요. 그래서 우리도 세족식을 통해서 성도 간의 그런 섬김의 은혜를 나누기도 합니다. 이렇게 예수님 공생의 이 마지막 유월절 식사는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매우 특별하고 귀중한 시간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특별한 시간이 어떻게 해서 만들어지게 되었는가, 그것을 오늘 같이 함께 좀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이 유월절 식사가 어떻게 준비되었는가, 그걸 말씀해 주고 있어요. 우선 우리 17절 말씀을 한번 볼까요? 무교절의 첫날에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서 이르되 유월절 음식 잡수실 것을 우리가 어디서 준비하기를 원하시나이까? 제자들이 무교절 첫날에 예수님께 우리가 어디서 유월절 식사를 준비할까요? 이렇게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그 방법을 알려주십니다. 왜 제자들이 우리가 어디서 유월절 식사를 준비할까요? 이렇게 물어봤냐면 예수님과 제자들은요, 항상 한 곳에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여러 지역을 오가면서 이동하면서 생활하셨기 때문에 이 유월절이 다가오는 가운데서도 식사를 준비할 만한 장소를 아직 찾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유월절 식사를 어떻게 준비했으면 좋겠습니까? 어디서 준비했으면 좋겠습니까? 이런 이제 질문을 예수님께 했던 거죠. 그런데 당시 이 예루살렘 성 안에는요, 유월절을 준비하기 위해서 많은 유대인들이 모였어요. 그래서 사실 예수님과 제자들이 식사할 만한 장소를 찾는 것이 쉽지 않은 상황이었습니다. 또 예수님과 제자들이 인원수가 13명이잖아요. 한번 모이면 13명이 모여서 식사할 수 있는 그런 넓은 공간이 필요한데, 그런 넓은 공간을 찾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죠.
그런데 여러분, 오늘 이 장소가 어떻게 구해졌는지 한번 보십시오. 18절, 19절입니다. 이르시되 성 안 아무에게 가서 이르되 선생님 말씀이 내 때가 가까이 왔으니 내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을 내 집에서 지키겠다 하시더라 하라 하시니 제자들이 예수께서 시키신 대로 하여 유월절을 준비하였더라. 아멘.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성 안에 아무에게 가서 이렇게 전해라. 그러면서 선생님 말씀이 내 때가 가까이 왔으니 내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을 내 집에서 지키겠다. 이렇게 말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너희에게 장소를 제공해 줄 거다. 이런 식으로 <laughs> 예수님이 말씀을 해주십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예수님께서 알려주신 방법대로 한 집에 들어가서 그 집 주인에게 예수님 말씀을 그대로 전했더니요, 그가 유월절 식사 자리를 준비해 줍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예수님과 제자들의 이 유월절 식사 장소를 구하는 것이 뭐가 그렇게 어려워? 너무 쉬운데? <laughs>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겉으로 보기에는요, 너무 쉽게 이 장소가 구해진 것처럼 보여요. 그런데 사실 이 유월절 식사를 구하는 일은요, 굉장히 어려운 일이었어요. 왜 그러냐면 당시 예수님은 이 예루살렘 성 안에 있는 바리새인들과 대제사장들 그리고 백성의 장로들에게 미움을 사고 있었습니다. 눈밖에 난 사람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들의 시선을 의식해서 예수님과 제자들에게 쉽게 자신의 집을 내어주고 우리 집에 들어오셔서 식사하십시오, 이렇게 할 수 있는 사람들이 별로 없었을 겁니다. 오히려 다들 핑계대면서 아, 저희 집은 자리가 없습니다, 이런 분위기였을 거예요. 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많은 사람들이 이 유월절을 지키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다 모여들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쉽게 넓은 장소를 구한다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니었어요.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이 일이 너무 쉽게 이루어집니다. 그렇죠? 네. 그냥 간단하게 두 줄로 그냥 딱 정리가 돼서 이게 뚝딱 하고 <laughs> 준비되는 것처럼 보여요. 19절 다시 한번 볼까요? 제자들이 예수께서 시키신 대로 하여 유월절을 준비하였더라. 네. 너무 간단하게 이 문제가 해결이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럼 여러분, 어떻게 해서 예수님과 제자들이 이 유월절 식사 장소를 이렇게 쉽게 구할 수 있었을까요?
왜 이렇게 유월절 식사 장소를 구하는 것이 간단해 보이죠? 바로 한 사람의 순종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이름도 나오지 않아요. 아무개에게 가서 이렇게 전해라 이러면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게 있죠. 이름도 나오지 않는 한 집주인, 그 집주인의 순종이 바로 이런 일을 이렇게 쉽게 만들어 버렸습니다. 사실 이 집주인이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다면 아마도 제자들은 계속해서 이 유월절 식사를 하기 위한 마땅한 장소를 구하기 위해서 애써야 했을 거예요. 그런데 이 집주인의 순종이 이렇게 쉬워 보이지 않는 이 일을 너무 쉽게 만들어버립니다. 여러분, 저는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나는 과연 하나님의 일을 이렇게 쉽게 이루어가는 삶을 살고 있는가? 혹시 나는 하나님의 일들이 더 어렵게 하고 더 힘들게 이루어지도록 하고 있지는 않은가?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것은 아닌가? 내가 순종하면 정말 하나님의 일이 너무 쉽게 이루어질 수 있는데 내가 불순종하고 있어서 그래서 하나님의 일이 더 더뎌지고 어려워지고 힘들어지게 하는 것은 아닐까? 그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어떠세요? 내가 순종하기만 하면 그 일이 너무 쉽게 해결될 수 있는데 내가 불순종해서 하나님의 일이 더뎌지고 힘들어지고 어려워지는 그런 일들은 없으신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순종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이 이렇게 쉽게 이루어지는 그런 믿음의 삶을 우리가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우리의 그 모습을 통해서 정말 어려워 보이는, 정말 힘들어 보이는, 정말 불가능해 보이는 일인데 그게 너무 쉽게 해결되어지는 그런 믿음의 삶을 우리가 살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분명 이 최후의 만찬이 이렇게 쉽게 이루어질 수 있었던 이유는 이름도 없고 빛도 없고 무명의 한 집주인의 순종의 모습 때문에 이렇게 하나님께서 행하시고자 하는 주님의 이 마지막 유월절 식사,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이렇게 특별한 시간이 만들어지는 귀한 은혜가 있게 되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순종을 통해서 그렇게 하나님의 귀한 사역이 더 쉽게 성취되는 그런 삶을 우리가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럼 여러분, 왜 이 집주인이 예수님의 말씀에 이렇게 곧바로 순종했을까요? 선생님 말씀이 내 때가 가까이 왔으니 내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을 내 집에서 지키겠다. 이 말씀을 듣는 순간 이 집주인이 곧바로 자신의 집을 내어주고 유월절 식사 장소 준비를 하게 했어요. 그러면 여러분, 왜 이 집주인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바로 이렇게 자신의 집을 내어줄 수 있었을까요? 오늘 본문에 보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이 내용 속에 내 때가 가까이 왔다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근데 여기서 이 때를 카이로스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하셔서 말씀을 하세요. 이 카이로스라고 하는 단어의 뜻은요, 하나님의 시간을, 하나님께서 정하신 어떤 특별한 일을 이루시는 때, 그런 하나님의 시간을 이야기할 때 카이로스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하거든요. 예수님께서 이 카이로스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해서 이 집주인에게 말씀을 전달했다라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이 집주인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곧바로 순종했던 이유가 무엇 때문입니까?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내 때가 가까이 왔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기로 정하신 내 때가 가까이 왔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나의 시간이 이제 도래했다. 이렇게 말씀하셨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 말씀을 듣는 순간 이 집주인이요, 자신의 집을 내어주는 순종을 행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의 때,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일을 이루는 시간이 가까이 왔다. 이 한마디에 이 집주인이요, 자신의 집을 내어주는 순종을 행하였다. 여러분, 놀랍지 않습니까? 그냥 단지 하나님께서 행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뜻이 성취되기 위해서 라고 하는 그 말 한마디에 순종하는 모습. 저는 이 모습을 보면서 정말 은혜가 되더라고요. 그게 무슨 일인데요? 그게 언젠데요? 내가 어떻게 그걸 믿어요? 당신들이 누군 줄 알고. 그러면서 제자들에게 이 집주인이 묻고 따지고 의심하고, 그게 아니라 오로지 그냥 하나님의 때가 이루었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때가 도래했다. 이 한마디에 묻지도 따지도 않고 순종하는 모습을 보면서 여러분 놀라움을 감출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백부장, 로마 군병이었던 백부장이 이런 믿음이 유대인들 가운데 이 유대 땅에서 이런 믿음을 가진 자가 내가 본 적이 없다 이랬는데, 저는 오늘 이 본문의 말씀 보면서 여기도 있구나라는 <laughs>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때가 가까이 왔다라고 하는 말 한마디에 우리가 순종할 수 있는 삶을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뜻이라면 더 이상 정말 묻지도 않고 따지지도 않고 네, 아멘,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런 믿음의 모습들이 우리 가운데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그런 믿음의 모습으로 삶을 살아갈 때요, 우리는 생각지도 못했던 하나님의 일들을 이루어가는 도구로 쓰임받게 됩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목전에 두고 12명의 정탐꾼들을 보내요. 그때 10명의 정탐꾼들은 그 가나안 땅을 온갖 부정한 말로 다 이야기합니다. 백성들이 그 이야기를 듣고 낙심이 됐어요. 절망했습니다. 그런데 2명의 정탐꾼들은요, 물론 그 땅에는 네피림이 살고 있고 아낙자손이 있고 우리보다 더 힘센 사람들이 많이 있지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우리가 저 땅을 정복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같이 갑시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런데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했죠? 온갖 부정한 말로 이야기하는 10명의 정탐꾼의 이야기를 듣고 불순종합니다. 그래서 그 결과는요, 40년 동안 광야 생활을 하는 고난의 시간을 겪게 돼요. 하나님께서 이 40년 동안 행하신 일은요, 순종하는 거예요. 내 말에 순종하라. 내 뜻에 순종하라. 내가 이루고자 하는 일에 순종하라. 이거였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나중에 출애굽 2세대들이 여리고성을 점령할 때 어떻게 하세요?
여호수아에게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하루에 한 번씩 여리고성을 돌아라. 돌 때 아무 말도 하지 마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리고성을 한 바퀴 도는데 거의 한나절이 걸려요. 근데 아무에게도 한마디도 하지 말라고 이야기했어요. 그들이 이 여리고성을 돌 때 어땠을까요? 마음이, 심정이 어땠을까요? 우리 왜 이거 하는 거야? 이게 무슨 일이지? 야, 여기 지금 성 위에서 지금 저 여리고성 사람들이 우리 보고 있는 거 보여? 활이 날라오면 어떡하지? 갑자기 성문이 열려서 적들이 쳐들어오면 어떡하지? 별의별 생각을 다 했을 겁니다. 근데요, 말하지 않았어요. 왜요? 하나님의 명령이기 때문에. 마지막 날은요, 6번 돌라고 그랬어요. 6번. 한날절도 돌아야 돌 수 있는 성을 6번 돌라고 그랬어요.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근데 여러분, 그렇게 순종했더니 어떻게 돼요? 칼 한 번 휘두르지 않고 여리고성을 소리치는 것만으로 무너지게 했습니다. 순종은요, 이렇게 놀라운 일들을 이루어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 이 집주인이 예수님의 공생애 최후의 만찬을 자신의 집에서 성취하게 될 거라는 생각을 꿈에라도 했을까요? 자신의 집에서 예수님께서 성찬식의 모델을 보여주시는 이런 일들을 행하실 거다. 세족식을 행하시면서 섬김의 본을 보여주시는 일을 행하실 거다. 이런 상상이나 했겠습니까? 그런데요, 한 사람의 순종이 이런 교회 역사에서 길이 남은 놀라운 일들을 만들어냅니다. 그걸 기대하고 소망하면서 하지 않았어요. 그냥 하나님의 뜻이라고 하는 말씀 앞에 순종했을 뿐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 순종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집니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집니다. 여러분, 이것이 순종의 능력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하나님의 뜻이라면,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이 분명하다면 그것을 위해서 순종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삶을 우리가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이 시간에 같이 함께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이 집주인의 순종, 그의 순종 때문에 너무 쉽게 주님의 일이 이루어지는 모습을 봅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삶을 통해서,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하나님의 뜻이 정말 쉽게 성취되어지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해달라고.
내가 순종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진다면, 내가 순종함을 통해서 교회가 세워진다면 그것으로 기뻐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삶, 우리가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 다 같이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